서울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 3층 그랜드볼룸. 결혼식 날 아침, 윤정희는 택시에서 내립니다. 그녀는 검은색 정장을 입었습니다. 백화점에서 20만 원 주고 산 옷이지요. 깔끔하지만 화려하지 않습니다. 손에는 작은 핸드백 하나. 그게 전부입니다. 호텔 입구에서 안내 직원이 다가옵니다. 하객분이세요? 아니요, 신랑 어머니예요. 직원이 순간 당황합니다. 그녀의 차림새가 예상과 달랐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안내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웨딩홀로 들어서자 윤정희는 숨을 멈춥니다. 천장에서 쏟아지는 크리스탈 샹들리에, 벽면을 가득 채운 하얀 장미와 백합, 그리고 입구부터 단상까지 이어지는 붉은 카펫. 마치 궁전 같습니다. 하객들의 옷차림도 화려합니다. 명품 드레스와 정장, 반짝이는 액세서리들. 어머니. 민호가 달려옵니다. 턱시도를 입은 그의 모습이 낯설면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윤정희는 아들의 어깨를 토닥입니다. 잘 어울려. 멋있어. 어머니도 예쁘세요. 근데 혹시 불편하지 않으세요? 여기 좀 화려해서. 괜찮아. 내가 행복하면 돼. 민호는 안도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때 저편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다가옵니다. 앞장선 여성이 서유진입니다. 순백의 웨딩드레스, 5m는 되어 보이는 트레인, 그리고 티아라까지. 그녀는 말 그대로 공주처럼 보입니다. 어머님, 오셨어요? 유진의 목소리는 밝지만 눈빛은 차갑습니다. 그녀는 윤정희를 위아래로 훑어봅니다. 그리고 옆에 서 있는 여성에게 속삭입니다. 소리는 작지만 윤정희는 들을 수 있습니다. 저분이 시어머니래. 생각보다 평범하시네. 윤정희는 표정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을 뿐입니다. 유진의 어머니가 다가옵니다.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 샤넬 트위드 재킷과 에르메스 백을 들고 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유진이 어머니예요. 네, 윤정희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민호 씨 참 훌륭하게 키우셨어요. 저희 유진이가 많이 좋아해요. 말은 공손하지만 시선은 여전히 윤정이의 옷을 훑고 있습니다. 윤정이는 알아챕니다. 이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 가난한 시어머니, 아들 덕에 이 자리에 온 사람. 식전 사진 촬영 시간입니다. 양가 부모가 함께 찍는 사진. 윤정이는 한쪽 구석에 섭니다. 플래시가 터지고 사진사가 외칩니다. 좋습니다. 한 장 더요. 하지만 유진의 아버지, 서 회장은 불편한 표정입니다. 그는 비서에게 뭔가 지시합니다. 비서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윤정이는 그 장면을 봅니다. 무언가 이상합니다. 식이 시작됩니다. 하객들이 자리를 채웁니다. 300명이 넘는 인원입니다. 신부 측 하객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재벌가 사람들, 정치인들, 유명 연예인들까지. 신랑 측은 초라합니다. 민호의 회사 동료들과 대학 친구들이 전부입니다. 주례사가 끝나고 양가 부모 소개 순서가 왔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듭니다. 신부 아버님은 서가 그룹 회장님이시고요. 어머님은 문화재단 이사장님이십니다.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서 회장 부부가 일어나 인사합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신랑 어머님은 사회자가 잠시 멈칫합니다. 자료를 확인하는 모양입니다. 윤정희 여사님이십니다. 박수는 형식적입니다. 윤정희는 조용히 고개를 숙입니다. 하지만 그때 앞쪽에서 움직임이 생깁니다. 서 회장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윤정희를 향해 걸어옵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합니다. 혹시. 서 회장이 다가와 윤정희 앞에 섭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H&T 인베스트먼트의 윤정희 대표님이십니까? 홀이 조용해집니다. 모든 시선이 윤정희에게 쏠립니다. 그녀는 잠시 침묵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 회장의 얼굴이 굳습니다. 그는 황급히 인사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3년 전 저희 계열사 인수건으로 그때 뵀었는데 미처 알아뵙지 못했습니다. 하객들이 웅성거립니다. H&T 인베스트먼트, 업계에서는 유명한 이름입니다. 조용하지만 공격적인 투자로 유명한 회사. 몇 년 전 서가 그룹의 부실 계열사를 인수해 정리한 것도 그 회사였습니다. 민호가 어머니를 바라봅니다. 그의 눈이 혼란스럽습니다. 유진은 얼어붙은 표정입니다. 그녀의 어머니가 다가와 속삭입니다. 뭐라고? H&T가 뭔데? 엄마, 나중에 얘기해. 식은 계속되지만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하객들이 윤정희를 주목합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저 여자가 그 회사 대표라고? 말도 안 돼. 옷 좀 봐. 어디서 산 거야? 그래도 서 회장이 저렇게 인사하는 걸 보니 피로연이 시작됩니다. 윤정희는 구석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민호는 신부와 함께 하객들에게 인사하느라 바쁩니다. 그때 유진이 잠시 자리를 비우고 복도로 나갑니다. 윤정희는 그녀를 따라갑니다. 복도 끝 유진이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김 과장님, 저 서유진인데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윤정희는 기둥 뒤에 섭니다. 유진의 목소리가 계속됩니다. H&T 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 아세요? 거기 대표가 제 시어머니래요. 이상하지 않아요? 완전히 숨기고 살았던 거예요. 잠시 침묵. 네, 맞아요. 완전히 조사해 주세요. 자산 규모, 회사 구조, 다 알아봐야 해요. 그리고 법적으로 접근할 방법도요. 윤정희는 더 듣지 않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돌아섭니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듣고 나니 마음이 무겁습니다. 피로연이 끝나고 양가 가족끼리 간단한 식사 자리가 있습니다. 호텔 내 중식당 프라이빗 룸. 서 회장 부부, 유진, 그리고 민호와 윤정희. 테이블은 넓지만 분위기는 어색합니다. 서 회장이 먼저 입을 엽니다. 윤 대표님, 오늘 정말 놀랐습니다. 민호 씨 어머님이신 줄 몰랐어요. 저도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거라서요. 그런데 실례가 안 된다면 왜 이렇게 조용히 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윤정희는 찻잔을 듭니다. 천천히 한 모금 마십니다. 그리고 대답합니다. 제 남편이 그렇게 살았거든요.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고요. 저도 그 생각에 동의했고요. 유진이 끼어듭니다. 하지만 어머님, 가족에게도 말씀 안 하신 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민호 오빠도 오늘 처음 아신 것 같던데요. 유진 씨, 제 아들은 스스로 일어선 사람이에요. 제 돈 때문이 아니라요. 그래도 알 권리는 있지 않나요? 가족인데. 윤정희는 유진을 바라봅니다. 젊은 여성의 눈에 야심이 보입니다. 그녀는 이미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자산이 얼마나 되는지, 어떻게 접근할지. 유진 씨, 가족이라는 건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신뢰로도 이어지지요. 유진의 표정이 굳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알아챈 모양입니다. 민호가 중재합니다. 어머니, 유진아, 오늘은 좋은 날이니까 이런 얘기는 나중에 해요. 서 회장이 웃으며 화제를 돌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축하하는 날이니까요. 앞으로 두 집안이 좋은 관계를 유지했으면 합니다. 식사가 끝나고 윤정희는 택시를 탑니다. 민호가 배웅 나왔습니다. 어머니, 왜 말씀 안 하셨어요? H&T가 어머니 회사라는 걸. 너도 알았으면 다르게 살았을 거야. 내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게 자랑스러워. 하지만, 민호야, 조심해. 유진 씨 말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윤정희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아들의 손을 잡을 뿐입니다. 택시가 출발합니다. 백미러로 민호의 모습이 작아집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윤정희는 핸드폰을 꺼냅니다. 박진우 변호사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진우 씨, 내일 시간 되세요? 급한 일이 생겼어요. 답장이 곧 옵니다. 네, 대표님. 오전 10시에 사무실로 오시겠어요? 그렇게 하지요. 윤정희는 창밖을 봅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서울의 불빛들이 반짝입니다. 그녀는 결심합니다. 더 이상 숨지 않기로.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집에 도착해 그녀는 금고를 엽니다. 서류들을 꺼냅니다. 회사 등기부, 재산 목록, 투자 내역. 그리고 한 장의 메모지. 거기엔 남편의 필체로 적혀 있습니다. 정의, 필요하다면 싸워도 돼요. 당신은 강한 사람이니까. 윤정희는 그 메모지를 가슴에 댑니다. 그리고 눈을 감습니다. 내일부터 전쟁입니다.